매일 써도 좋은 이 기름, 갱년기에 효과까지 있대요. 가뜩이나 더위로 지쳐있는 요즘 갱년기로 밤마다 뒤척이시나요? 홍조에 불면까지 너무 힘들죠. 근데 의외로 이 기름이 도움될 수 있습니다. 바로 현미유예요. 쌀겨에서 뽑아낸 기름인데요. 여기에만 들어있는 특별한 성분이 있습니다. 이름이 바로 감마 오리자놀. 이 성분은 자율신경을 편안하게 해줘서 갱년기 증상인 홍조, 불안, 불면을 완화하는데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뿐만 아니라 현미유에는 비타민E와 토코트리에놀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도 가득해요. 피부 노화 막아주고 혈액순환에도 좋아서 갱년기 여성분들한테 정말 잘 맞는 오일이랍니다. 발연점이 높아서 튀김, 볶음에도 쓰기 좋고 샐러드에 뿌려도 깔끔한 맛이라 매일 식탁에 올리기 부담 없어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이 제품인데 몇 병째 사용하고 있어요. 채널 이름 클릭하시면 링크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갱년기 관리 거창할 필요 없어요.